돈 모을 때 미니멀하면 속도가 빨라지는 이유는? 입니다. 안녕하세요. 일억 모아 절약하며 불려가는 리치주부 돈모행입니다. 사 년간 극단적인 절약으로 돈을 모았어요. 지금은 쓸 곳에 쓰며 아끼는 유연한 소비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자산을 늘리기 위해서 절약, 부수입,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세 가지 중에서 일 순위는 절약으로 두고 있습니다. 아끼는 습관이 몸에 배이지 않는다면 부수입과 투자로 늘어난 자산을 지킬 수 없기 때문이에요. 궁극적으로 노동으로 버는 근로소득을 돈이 돈을 벌어오는 금융소득으로 바꿔서 매월 삼백만 원을 버는 게 꿈입니다. 구독자님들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절약 브이로그와 함께 돈 모을 때 미니멀 라이프를 하면 속도가 빨라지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돈 모으기를 시작하신 분, 종잣돈을 빠르게 모으고 싶은 분들이라면 함께 해주세요. 식구들이 순두부찌개를 좋아해요. 예전에 고추기름 내서 직접 양념을 만들었더니 맛이 이상해 양념은 마트에서 사기로 단념을 했었습니다. 한 팩에 천이백 원에서 이천 원 선에 판매되고 있어요. 편하기는 한데 점점 맛이 물린다고 해야 할까요? 식구들 호응도 줄고 나가는 돈이 아깝기도 해서 다시금 양념장 만들기에 도전을 했습니다. 실패 확률 영 퍼센트, 백종원표 레시피예요. 초보 유린이가 따라하기도 쉽고 맛도 좋은 것 같아요. 다진 고기와 양념들을 배합한 순두부 양념장. 과연 제대로 맛이 날까요? 간장을 너무 많이 넣었는지 짭니다. 뒷수습을 좀 했더니만 괜찮아졌어요. 시판 양념과는 달리 깊고 돼지고기를 넣어 담백한 맛입니다. 만들어 놓은 양념장은 냉동실에 넣어 보관하면 세 번에서 네 번 정도는 더 만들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만들기 어렵지 않아 추천, 추천합니다.
이게 부드럽게.
미니멀 라이프를 하면 돈이 빨리 모아지는 이유. 첫 번째, 진짜 나의 현실을 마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돈을 모으기 위해서는 강력한 동기가 필요합니다. 일찍이 가난한 현실을 자각하고 돈을 모아야겠다. 미래 노후를 위한 준비를 해야겠다. 자극을 받아 실행하는 게 최고인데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못하거든요. 지금 대충 사라지고 있으니 내일도 어떻게 되겠지. 어지러진 집도 짐이 쌓여있어 그렇지 사는데 지장이 없어요. 그러니 저축도 청소도 다음으로 내일로 한없이 미루게 됩니다. 이 마음을 전환시켜야 해요. 미니멀 라이프로 집을 비우다 보면 내가 가진 것들을 적나라하게 볼 수 있습니다. 집이 곧 사람이기에 나 또한 들여다볼 수 있어요. 마음 상태, 재정 상태, 건강 상태 모든 것들을요. 자연스레 미래의 나는 오늘과 별반 달라질 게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변화 없이 이대로 쭉 살아가게 된다면요. 내 마음과 현실을 들여다보고 싶으신가요? 미니멀 라이프를 한번 해보세요. 돈 모으기는 있는 그대로의 상황을 받아들이고 변화의 필요성을 느껴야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조금씩 비워보세요. 두 번째, 이미 가진 것이 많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미니멀이 처음이시라면 가장 덜 중요하시는 분야부터 청소해보세요. 저는 요리를 잘 못해서 그런지 주방이 쉬웠습니다. 안 쓰는 그릇, 넘치는 텀블러, 기스난 후라이팬, 유통기한 지난 양념들. 그동안 불필요한 것들을 이렇게나 많이 짊어지고 살았었나를 느꼈습니다. 테트리스 하듯 사서 꾸역꾸역 넣기만 했을 뿐 제대로 쓰거나 비워내 본 적이 없었어요. 비누, 샴푸, 치약이 이렇게나 많았구나. 있는지 모르고 또 주문한 것들도 참 많았습니다. 미니멀을 하다 보면 이미 충분히 많이 가졌음을 알게 돼요. 가지고 있기에 사지 않으니 돈을 절약할 수 있는 건 덤이고요.
언니 맞지?
세 번째, 비움이 힘드니 덜 사게 됩니다. 미니멀 라이프에 탄력이 붙으면 이제는 필요 없는 옷, 가구, 생활용품을 중고로 팔거나 나눔하고 비우게 됩니다. 오십 리터, 이십 리터 쓰레기 봉투 수십 개는 버리게 되실 거예요. 사는 건 쇼핑몰 일 분 클릭, 퀵 배송으로 너무나 쉬운데 비우는 게 이렇게 힘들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버리기 아까워 다른 사람에게 무료 나눔을 하더라도 약속을 정하고 전달하는 일련의 과정이 만만치 않거든요. 물건이 한두 개가 아니라면요. 몸 고생한 기억 때문인지 점차 물건 사는 것에 신중해집니다. 진짜 필요한 게 맞나? 일시적인 충동구매는 아닐까? 쓰임을 다 한 훗날에 폐기는 쉬운가? 등등 심사숙고하는 나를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더불어 버리다 보면 환경, 미래 세대에까지 미안함이 듭니다. 쓰지도 않을 걸 사서 쓰레기 양만 늘렸구나. 돈은 돈대로 아깝고요. 너 자신을 알라. 비움은 나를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비움을 지속하다 보면 나에게 필요한 것과 아닌 것에 대한 기준이 명확해져요. 유유부단했던 소비 기준이 세워집니다. 소비가 신중해지니 돈은 나가지 않고 모여들 수밖에 없습니다. 소크라테스의 명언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장 적은 것으로도 만족하는 사람이 가장 부유한 사람이다. 적당한 식사량이 건강한 몸을 만들듯 적당한 양을 소유할 때 부가 채워진다는 원리를 엿볼 수 있습니다.
행복이 쏟아진다. 비해하여 하루 종일 쾌적한 착용감의 남성 여성 풀헤어 반팔티 원 플러스 원 만 오천 편하게 관리 가능하며 시원한 소재를.
요즘 핫하다는 최하정님의 오이김밥을 만들어 먹었어요. 슥싹 오이 껍질 벗겨 김에 돌돌 말아주면 되는데요. 만들기 쉽고 아삭 시원한 게 여름철 다이어트 메뉴로도 최고더라고요. 그냥 먹으면 심심할 수 있으니 소스나 양념장을 만들어 찍어 먹는 걸 추천드려요. 소세지만 넣어 소세지 김밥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미니멀 김밥. 물론 재료가 많아도 맛있지만 재료 한 가지를 넣었을 때 재료 본연의 맛을 깊이 느낄 수 있고 소화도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미니멀 라이프를 하면 돈이 빨리 모아지는 이유 세 가지를 정리해보자면 현실 자각을 할 수 있다. 이미 가진 게 많음을 알게 되고 비우는 게 힘들어 소비가 자연스럽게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으로 힘든 일이 있을 때 집을 청소하고 비움을 합니다. 미니멀이 일종의 정신수련이라고 해야 할까요? 어지러진 물건을 다 꺼내서 불필요한 것들을 걸러내고 정리해 놓으면 기분이 한결 좋아져요. 빈 공간, 빈 벽을 만날 때면 특히나요.
짐의 가짓수가 줄어들면 집안 공기부터가 달라집니다. 꽉 막힌 기운에 상쾌한 바람이 들어와 숨쉬기가 편해져요. 스스로 집안 청소를 해냈다는 뿌듯함에 자신감이 솟아납니다. 집중력이 서서히 오르고 새로운 걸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요.
치즈 아니야, 치즈? 이거 뭐지? 이거 달인가? 나 이거 탄 건 줄 알았어, 처음에 탄 거.
그러니까.
나는 오징어 멍울이라고 한 들어본 것 같으니까 까먹었어. 이거 섞여 있는 게 신기했어요. 그냥 스프레이 분리해서 한 거 아니야? 아, 여기는 왜 이거 없어? 이거 초록색.
바삭바삭하다.
돈을 모으고 싶으신가요? 우리 집을 한번 둘러보세요.
여기 찍어 먹는 거라고?
응, 이거 먹.
어디든 좋습니다.
음.
먼지를 털고 비워내 보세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풍요로운 삶을 응원합니다.
왜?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어디로?
이쪽으로.
어, 맞아, 맞아. 너무 멀리 가면 안 돼.
행복한 오늘을 만끽하세요. 하고자 한다면 세상은 우리의 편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뵈어요.